그때부터.
어, 아니 뭐 그 김남일 감독님하고 같이 일하기로 한 건 없었어요.
아,
어, 그건 없었고, 저는 뭐 김남일 감독님이 감독으로 오신, 오신 날 저도 그날 아침에 알았기 때문에 그 전에 뭐 나, 김남일 감독님이 뭐 감독으로 오시는지 뭐 누가 감독 오는지를 저는 저도 몰랐고 같이 하자는 어떤 이런 얘기도 없었기 때문에 아, 내가 실장으로서 역할은 여기서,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했고, 또 그 전에 또 다른 데서도 얘기가 있었어요. 있었는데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김남일 감독님 오시니까 아, 오히려 저는 이제 잘 됐다. 나도 이제 어, 뭔가 이제 감독으로서 도전을 좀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이제 하고 있던 찰나에 경남에프씨가 또 이제 제안이 오-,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, 네, 경남에프씨 오게 된 거죠.
사실이 아닌
뭐, 아닌 분이 많죠. 왜냐면 그러니까 그 전부터 그런 상황이 되게 많았는데 이건 이렇다 이건 아니다라고 뭐 할 필요도 뭐 할 기회도 없고 뭐 할 필요도 못 느꼈기 때문에 기사나 이런 것들은 사실 왜곡된 부분이 많이 있죠. 음, 뭐 그냥 오셔가지고 이제 실장으로서 역할을 좀 도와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성남실장을 하게 된 거는 뭐 이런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또 제 경험을 잘 살려서 좋은 선수를 감독님께 추천해주고 해줬을 때 팀이 잘 되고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그걸 했던 거고, 그 다음에 경남 감독님 왔을 때는 아, 나도 이제 그러면 이제 다시 코칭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갖고 있는 찰나에 이제 실장으로서 역할을 더 해달라고 이렇게 제안을 하더라고요. 오셔가지고. 그래서 아, 나도 이제 코칭을 하고 싶다 하고 이제 나의 이제 역할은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나온 거죠. 나온 거고 이제 그 제안까지 받고 제가 이제 정중히 이제 거절한 거죠. 실장으로서 역할을 제안을 받, 받은 거죠.
잘 되어가고 있는지
어, 처음 시작했을 때는 좀 어쨌든 뭐 새로운 감독이 와서 새로운 전술을 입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져가지고 어쨌든 전술적인 부분에서 좀 이게 항상 그 팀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네, 그걸 조금 이해를 하고 나니까 이제 친구들이 좀 빨리 받아들이더라고요.
철학 같은 게 또 있다고 들었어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좀.
어, 제 축구가 있어요. 어, 제가 그 뭐 제가 선수 때 이렇게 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이라서 그런 것들만 이제 취합을 해가지고 이걸 내가 감독 때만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이제 했기 때문에 경남에프씨 감독으로서 경남에프씨, 와, 걔네는 이런 축구를 하더라는 어떤 딱 특징적인 어떤 축구를 하고 싶어요. 색깔이 있는. 예. 그래서 저는 뭐 시즌 처음에 딱 들어가자마자, 예, 첫 경기 대전이라서 굉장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텐데 처음부터 이게 잘 구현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하지만 어쨌든 팀은 우리는 뭐 개인 스포츠 아니라 팀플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경기력이 좋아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, 예, 분명히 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, 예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감독으로서.
일단은 저는 올 한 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뭐 저기 멀리까지 볼 뭐 여력은 없고, 올해 케이투는 사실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. 우리가 생각하는 소-, 소위 이제 뭐 대전, 제주 말고도 또 기존에 있던 케이투 팀들도 굉장히 지금 준비를 잘 하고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항상 목표는 크고 높게 잡으라고 했기 때문에 승격이 사실 저희들에게는 뭐 당연히 목표고요. 제가 꿈꾸는 팀은 승격의 이상의 팀을 만드는 게 저희 올 시즌 목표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우리가 승격을 한다고 그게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. 예, 승격했을 때 또 우리가 케이원에 가서 뭐 쉽게 강등되면은 올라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서도 정말 경쟁력이 있는, 예, 그런 팀이 이제 되는 게, 예, 감독으로서 그런 팀을 만드는 게 이제 목적이기 때문에 올 시즌 목표는 승격, 승격 그 이상의 팀을 만드는 게, 예, 올 시즌의 목표입니다. 네, 경남에프씨 감독 설기현입니다. 예, 초보 감독 맞고요. 경남에프씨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분들이 굉장히 반신반의 하시면서 당연히 기대도 하시고 또 걱정도 하실 거라 생각하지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하지만 저는 뭐 제가 예전부터 꿈꿔왔던 것이 있었기 때문에 남들이 아, 하지 못했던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좋은 것들만 잘, 예, 팀에 입혀가지고, 예, 좋은 팀을 만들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아, 시즌 들어가서도 뭐 처음부터 정말 좋은 경기로 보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걱정되고 실망이 되시더라도 항상 응원해 주시면 결국은 우리가 좋은 팀이 돼서, 예, 좋은 결과를 내겠다는 어떤, 네, 확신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항상 경남에프씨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경기장 많이 찾아주시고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, 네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를 비롯한 우리 선수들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경남에프씨 감독 설기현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우리 경남에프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항상 네, 열심히 해서 아, 팬분들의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